어, 파이널 컬러 테스트 요즘에 유행하길래 나도 해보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나와 내가 생각하는 내가 다를 수 있잖아. 처음 보는 친구들에게 나는 말을 먼저 건넨다. 대부분 다른 친구가 말을 먼저 건넨다. 나는 이. 주말에 난, 나는 이. 나는 혼자 있는 게 좋아. 난 누가 나 건드는 거 잔나 싫어. 소수의 친구들과 소소한 대화하는 걸 좋아한다. 나 이. 나 왜 점점 옛날엔 이거였는데 여기로 많이 바뀌는 것 같아. 대통령 홍준표 일 번. 일할 때 나는 나는 스스로 방법을 만드는 게 좋아. 어, 나는 남들이 하라는 대로 잘 안 해. 약간 청개구리라 가지고 이런 거야. 약간 어렸을 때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어떻게 가르치냐면 공부해, 약간 이렇게 가르치거든. 근데 우리 엄마는 너 하고 싶은 거 해. 근데 너가 그걸 잘하면 끝까지 해. 약간 이거였어. 근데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맨날 놀러 다니니까 이러면 거면 공부해, 약간 이런 마인드셨거든 우리 엄마는. 근데 나도 약간 나중에 내가 자식을 많이, 만약에 낳으면은 어렸을 때 여러 가지를 시켜보고 재능 있는 거를 좀 키워주고 싶어. 무조건 공부시키고 싶진 않아. 고집이 세. 그리고 내가 또 거절해야 되는 상황이 오면 나는 강력하게 할 수 없다고 말해. 나는 난 진짜 성격이 이상한 게 있잖아. 내가 하고 싶은 거에 대해서 엄청 열정적이다? 근데 남이 그 똑같은 걸 해달라 그러면 하기 싫어. <laughs> 성격이 진짜 못돼 처먹은 게, 만약에 내가 피파를 하고 싶어. 근데 옆에서 야 너 피파해 이러면 존나 하기 싫어져 갑자기. 싫은데? 어, 야 우리 노래방 가자 이래. 만약에 나 노래방이 너무 가고 싶어. 근데 친구가 야 노래방 가자 그럼 갑자기 피씨방 가고 싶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진짜 남이 같이 뭐 하자 그러면 되게 싫어해. 듣다 보니 친구의 잘못인 것 같다. 그럴 때 나는 직접적으로 친구의 잘못된 점을 말한다. 어떻게 하냐면은 들었는데 친구가 뭐 잘못한 게 맞아. 그러면은 네가 병신이네. <laughs> 어 근데 나는 약간 이런 성격이야. 내 편한테는 진짜 올인해줘. 근데 내 편을 잘 안 만들어. 나는 내가 믿는 사람은 진짜 나 진짜 모든 걸 퍼주는데 믿는 사람을 잘 안 만들어. 어. 결과는 셀룰리안. 조용하고 말이 없는 편인데 난 조용하고 말이 없진 않은데 친해지기까지 나를 어려워해요. 아닌데 나 그런 편 아닌데. 말을 많이 안 해서 그렇지 감수성이 풍부합니다. 아닌데 나 그렇지 않은데. 책 진짜 좋아하는데 읽기 귀찮아서 리스트만 자... 아닌데 나 책 개 싫어하는데. 혼자 있는 게 제일 편하고 이건 맞아. 행복한 나는 자발적 아싸. 어 이건 맞아요. 하지만 한번 시작하면 끝을 보려는 게 어 맞아요. 저는 진짜 한번 시작하면 무조건 일 등 찍고 내려와야 되는 스타일이긴 합니다. 자기 주관이 뚜렷하고 호불호가 심해요. 아 그쵸 맞아요. 이거 완벽 완벽해 진짜. 조심해줘요. 남에게 피해주는 거 싫어하고 남에게 관심이 없어요. 맞아. 이거 진짜로. 아 나 진짜 남한테 관심이 진짜 아예 없는 편이라 가지고 사람들이 약간 되게 서운해 나한테 엄청. 그리고 내가 또 외국에서 자랐잖아. 그 딱 청소년기를 개인주의 사회에서 지내가지고 나 진짜 개인주의 성향이 좀 강해. 그러니까 개인주의가 나쁜 게 아니야. 이기주의가 나쁜 거지 개인주의는 나쁜 게 아니야. 남한테 피해주는 걸 싫어하고 남이 나한테 피해주는 걸 싫어하는 게 개인주의거든 딱. 나는 남한테 피해 안 주고 그 사람이 나한테 피해 안 주는 게 딱 딱 좋은 거야.
재밌네. 과묵하지만 때때로 장난꾸러기인 게으른 천재 딱 나갔다. 내가 이제 방송에서는 이렇게 말하지만 딱 집에 가잖아? 집에 가면 딱딱딱 와서 와가지고 어머니 안녕하십니까? 아들 왔습니다. 저녁은 드셨나요? 약은 챙겨 드셨나요? 이거 아니냐? 야, 그리고 야, 유튜브 댓글에 편집 존나 개쩐다는 댓글이 갑자기 많아지는데 살수님 죄송한데 친구들 포섭해가지고 그런, 어, 그런 짓 하지 마세요.
유튜브 정재영 정재영 생방송 보러 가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나 십 분 신청했으니 알레 보내야지.
그래, 여러분들 자, 오신 김에 말씀드릴게요. 네, 정재영 유튜브 구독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정재영 유튜브 구독 안 하셔도 되고요. 유튜브 영상에 좋아요 안 달리셔도 됩니다. 예, 안 달리셔도 되는데 댓글에다가 편집 너무 재밌다고, 예, 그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연봉이 올라가거든요.
<laughs>
예, 그렇게만 좀 부탁드릴게요. 예, 팔로우 뭐 구독 이런 거 안 하셔도 돼요. 영상 안 보셔도 됩니다. 그냥 아, 편집자 돌았다 이렇게 편집 미쳤다 이렇게 주시면은 예, 제가 연봉이 오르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예, 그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야,
네.
아, 잠시만요. 아, 이거, 이거에 대해서 제가 할 말이 있는데, 어, 눈치를 좀 채고 있었는데, 뭐였냐면은, 존나 티가 나요. <laughs> 다섯 시간. 어, 이게 존나, 아, 티가 너무 나요. 여기 또 있어요. 잠시만요. 어, 아니, 열두 시간 전 편집이 너무 재밌어요. 또 스물두 시간 전 편집이 너무 재밌어요. 스물두 시간 전 편집이 너무 알차요. 어, 스물두 시간 전, 오, 편집이 너무 재밌어요. 우왕 쩔어 쩔어. 이게, 이게 뭐하는, 뭐하는 짓이에요 도대체가. 아니, 여론 조작을 하지 마세요 살수님. 뭘 여론 조작을 아니에요. 이게 여론 조작이에요. 어이구, 유튜브 잘 되고 하면 제가 알아서 올려드릴게요. 물타기나 여론 조작이나 뭔, 뭐가 달라. 제가 이미 회사에다 말했고 올려드릴게요.
정플 지리네.
음.
빅클럽들도 울고 갈 듯.
그니까, 예? 올려드릴게요. 예. 어, 이거 유튜브 올리면 되겠다. 편집자한테 사기당했습니다. 어. 어, 괜찮은데? 편집자한테 사기당했습니다로 하나 올릴게요. 살수님 알아서 편집 알잘딱 하실 거라고 믿고요. 어, 유튜브 각 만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